다들 대하와! 다들 어서 오세요. 아, 이제 뭐 코로나 얘기하는 것도 솔직히 좀 지겹긴 해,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좀 지겹지 않아요? 아, 당연히 지겹겠죠? 코로나 관련돼서. 하지만 우리가 이 동향을 알아야지. 알아야 됩니다. 어쩔 수가 없어. 자, 여러분들 1월 17일 뉴스 읽어준 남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효과로 주말 때는 전 세계 확진자 수도 많이 빠졌습니다. 아, 한번 볼게요. 아, 저번에 제가 신기록 얘기했을 때 신기록 세웠죠, 그죠? 이제 또 이제 주말 효과로 좀 줄어든 게 보이죠. 주말 때는 좀 이렇게 항상 좀 줄어드니까 내일 돼봐야 또 지금 전 세계 확진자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좀 확실하게 알 수 있고, 일단 나라별로 좀 보자면 뭐 다른 데는 뭐 다 약간 좀 줄어드는 추세야. 주말도 끼고 했으니까. 근데 줄어든 게 여러분들, 줄어든 게 몇만 명이고, 어우 잠깐만, 어제는, 야, 어제랑 오늘 프랑스가 난린데요. 이 프랑스는 주말도 안 가리네. 여러분들 프랑스는, 야, 오늘은 프랑스가 27만 명 찍고 있고 어제는 32만 명 찍었네. 저녁 11시 기준입니다. 그 다음에 뭐 미국은 뭐 여전하고, 미국은 이거 45만 명 나왔잖아요. 오늘은 33만 명. 어우, 미국 이거 많이 줄어든 거예요. 미국 원래 100만 찍던 나라인데 지금 많이 줄어들었어요. 그리고 지금 미국이 분위기가 어떤 분위기냐면, 미국은 약간 이제 그냥 말로 그냥 뭐 방역, 뭐 백신, 예방 뭐 이런 걸 외치고 있지만 그냥 하는 거 보면 그냥 with 코로나예요 지금. 미국은 with 코로나고 이미 with 코로나 실행이 될 수 있는 그런 수치야. 확진자가 전 인구수의 뭐 20% 넘었으니까, 확진 받았던 사람들이. 그리고 치명률도 뭐 현저히 떨어지고 하니 미국은 약간 with 코로나 분위기예요. 그리고 뭐 인도도 보니까 지금 확진자 수가 아마 하루에 30만 명, 몇십만 명씩 인도도 늘고 있는데, 인도는 솔직히 확진자 수 이거보다 훨씬 많이 늘걸요? 인도는 다 체크를 못하니. 그런데도 불구하고 인도는 얼마 전에 그 축제도 마스크 없이 했더만, 인도도 보니까 약간 이제 뭐 될 대로 되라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그 다음에 뭐 유럽도 뭐 영국, 프랑스 뭐 이쪽 다 거의 뭐 그냥 with 코로나 분위기죠. 호주도 with 코로나 분위기라고요? 예, 호주도 확진자 수를 보니까 야, 여기도 이제 그냥 with 코로나 갈려나 보다 약간 그런 느낌이고, 그냥 확진자 수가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있는 나라들은 그냥 다 약간 with 코로나 느낌이에요. 일본도 엊그제 24,000명인가? 어젠가? 일본 어제 확진자 수 24,000명 나오고 오늘도 일본은 2만 명대 찍고 있습니다. 근데 일본은 with 코로나라기보다는 일본은 약간 그동안 그냥 뭐 아무 말 없이 지냈잖아요. 일본은 지금 보니까 도쿄를 포함해서 광역 지자체 10여 곳 추가로 비상조치를 내렸던데, 일본은 지금 약간 좀 비상조치 내리면서 이렇게 일본은 약간 느낌이 아, 이제 좀 슬슬 손 써볼까? 뭐 약간 이런 느낌인데, 이제서야 이제 아, 이제 좀 약간 손 써볼까? 뭐 약간 이런 느낌인데, 이것도 약간 그냥 뭐 with 코로나를 가기 위한 예열 아닌가 약간 그런 느낌이 들고. 아, 호주가, 아유, 호주 확진자 오늘 뭐 7만 5천 명 나왔네. 여러분들 호주도 초반에는 되게 방역 모범 국가였습니다. 와, 근데 확진자 수가 7만 4천 명. 그리고 호주 여러분들 인구가 2,500만 밖에 안 됐어? 한국이 반밖에 안 돼? 와, 호주 인구수가 이렇게 적었나? 근데 여러분들 이런 거를 봐야 돼. 아, 이런 해외 수치를 봐야 여러분들, 아, 한국도 이제 어느 정도 준비를 해야 됩니다. 자, 오늘 한국 기사도 많이 이런저런 기사들이 많이 떴는데, 광주에서 오미크론이 우세종으로 자리 잡아 코로나 확진자 중 80%가 오미크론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제 오미크론이 한국에서도 이제 우세종으로 자리를 잡힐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그 기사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방역 당국에서는 한 2월 말쯤은 3만 명까지 예상을 한대요. 한국에서도 3만 명 예상을 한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생각 잘 해봐요. 호주에서 지금 인구가 2,500만인데 7만 5천 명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유럽에서도 한국이랑 인구 차이가 별로 많이 그렇게 나지 않는 나라들이 한 20만 명, 30만 명씩 이렇게 나오고 있잖아요. 한국도 충분히 뭐 한 10만 명 만약에 이제 with 코로나 하고 그냥 한국 정부에서도 이제 아, 이제 뭐 마스크는 뭐 자율적으로 알아서 하십시오 이러면서 with 코로나 합시다 이러면 한국도 아우 뭐 10만 명이 뭐야, 한 20만 명? 근데 한국은 그렇게까지는 안 할 것 같아요, 왠지 느낌이. 그쵸? 한국은 그냥 뭐 다른 나라들 막 이렇게 확진자 수 7만 명, 10만 명 이렇게 나오는 거 보면서 한국에서도 아, 이제 with 코로나 합니다 이건 안 할 것 같아. 한국은 최대한 확진자 수를 최대한 안 나오게끔 끝까지 누를 것 같아요. 끝까지 누르다가 이제 어느 정도 전 세계가 with 코로나로 이제 집단 면역을 이뤘을 때, 그리고 확진자 수가 현저하게 떨어졌을 때, 그때서야 한국은 풀 것 같아. 일단 여러분들 한국의 오미크론 우세종 이거 좀 잘 좀 이렇게 대비를 해야 됩니다. 이런 기사도 났어요. 오미크론 1주 만에 12.5%에서 26.7%. 그러니까 여러분들 주한미군 군부대 중심으로 확산을 하고 있는데 일단 4명 중에 1명이, 확진자 4명 중에 1명이 오미크론이라는 뜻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이 속도가 더 빨리 늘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 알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오미크론 확진자 일주일 동안 2679명이 증가했다고 됩니다. 곧 우세종이 된다. 중앙방역대책본부에서는 계속 지금 국민들한테 주의를 주고 있습니다. 급속도로 퍼지는 오미크론 확진자 4명 중에 1명. 요 기사 오늘 많이 떴고요. 아, 그 다음에 오늘 또 많이 떴던 기사가 그거죠. 내일부터 여러분들 대형마트, 영화관, 그 다음에 백화점 요런데 방역패스 해제한다고 합니다. 방역패스 해제한다고 해요. 결국 그 판사가 그 고소한 사람들의 손을 들어준 거죠. 그죠? 저는 이거는 맞다고 생각해. 특히 백화점이랑 대형마트는 그거는 처음부터 그 방역패스 실행한다고 할 때부터 좀 마음에 안 들었어요. 그리고 영화관도 이거 방역패스 해제하는 거 잘했다고 생각해. 아, 그런데 가서 말을 별로 안 하는데, 말을 별로 안 하는 그런 곳인데, 그런 데서는 당연히 어느 정도 이게 풀어야지. 아, 이제 드디어 영화 좀 볼 수 있겠네. 아우 야. 근데 여러분들 청소년 방역 패스는 그대로 추진한다고 합니다.
청소년 방역 패스는 또 왜 이렇게 고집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렇게 한다고 합니다. 식당 카페는 언제 방역 패스 해제하냐고요? 식당 카페는 여러분들 혼밥은 돼. 혼자 가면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거는 이제 2명 중에 1명은 껴줘라. 그러니까 2명 모이든 3명 모이든 4명 모이든 백신 미접종자 1명은 껴줘라 이런 거 아니야. 요런 식으로 약간 풀어달라는 거 아니야. 그거는 언제가 될지 모르겠는데 혼밥은 돼요. 혼밥, 혼커피 이런 건 다 돼요. 아, 그리고 여러분들 팍스로비드, 화이자에서 내놓은 팍스로비드 먹는 코로나19 치료제, 이거를 여러분들 이제 처방으로 이제 환자들에게 처방을 해주고 있다고 합니다. 일단 먹는약 39명한테 처방, 대다수 호전, 부작용 신고 0건이라고. 아, 오늘 뉴스가 크게 났는데 전 이렇게 한마디 해주고 싶어요. 야, 이제 39명이야. <laughs> 아, 이건 뭐 자화자찬하는 스타일 약간 마음에 안 들어요. 에? 아, 그래도 뭐 한 1000명 정도는 약을 복용했다. 그 다음에 이제 1000명 중에서 부작용은 0건이었다라고 얘기를 하면 뭐 이거 어느 정도 통계적으로 이제 좀 자료가 된다, 신빙성이 있다 이렇게 하겠는데, 이제 39명인데 거기에다 대고 지금 뭐 부작용 한 명도 없다 이러면서 막 얘기하기는 너무 이르지 않나. 어? 그래도 뭐 부작용 없다라고 할 정도로 발표할 정도면 한 일단 뭐 1000명한테 처방전은 처방을 해주고 그때 다시 얘기합시다. 에? 아무튼 팍스로비드 처방 시작했다고 하고, 아, 그 다음에 또 좋은 소식이 뭐냐면 여러분들 중증 환자율이 떨어지고 있다는 거. 아, 여러분들 아직도 기억나는 게, 자, 위중증자, 이게 좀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여러분들 위중증 환자가 계속 줄어들고 있습니다. 한 달 동안 제일 많을 때는 한동안 막 1150명, 1145명 이렇게 됐었잖아요. 이때는 지금 병상 부족이다 뭐다 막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고, 와, 지금 이제 뭐 병상 부족이다, 병원 이제 조만간에 이제 또 패닉 된다라고 했는데, 오미크론이 터지면서 중증 환자가 지금 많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아, 이것도 어떻게 보면 되게 좋은 점이에요. 중증 환자가 그때 제일 높이는 1151명에서 지금 몇 명이다? 아, 어제 날짜죠. 어제 날짜 중증 환자 579명까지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확진자 수는 늘고 있는데 중증 환자 수는 떨어지고 있다는 거는 그만큼 바이러스가 많이 약해졌다라는 뜻이에요. 바이러스가 많이 약해졌다. 그리고 뭐 약해진 바이러스가 오미크론이죠, 그죠? 그게 이제 우세종이 되고 오미크론이 이제 뒤덮으면 정말 진짜 해외 전문가들 얘기처럼 3월에 코로나 어느 정도 마무리되는 거를 좀 기대해 볼 수도 있지 않나. 아, 저는 생각해 봅니다. 예를 들어서 확진자 수가 엄청 많이 나와. 막 확진자 수가 막 한국에도 이제 오미크론이 우세종이 돼가지고 막 5만 명, 7만 명, 10만 명 이렇게 나와. 근데 위중증자가 안 늘어나. 심지어 위중증자가 막 더 떨어져요. 그러면 그때는 이제 슬슬 한국도 이제 감기 취급을 해야 되지 않나 싶어요. 예.
왜냐하면 2년 전에 코로나가 처음에 우한에서 막 이렇게 터졌을 때 그때 막 사람들 죽고 난리 났잖아. 그때 그 바이러스 강도랑은 지금 천지 차이예요. 그걸 아셔야 됩니다. 그 다음 이제 해외에는 또 여러 가지 또 새로운 뉴스들이 있는데, 자, 일단 이탈리아에서 여러분들 백신 맞는 거를 이제 의무화하겠다라고 제가 저번에 뉴스에서 얘기해드렸잖아요. 근데 백신을 이렇게 의무화를 하니까 어떤 상황이 생기냐? 이탈리아에서는 가짜 백신 접종 사례가 속출하고 있답니다. 자, <laughs> 이탈리아에서 가짜 백신 접종 사례 속출, 그린패스 후폭풍이라고 하는데, 이게 뭐냐면 16일 영국 일간 가디언에 따르면 이탈리아 경찰은 최근 남부 시칠리아 팔레르모에서 코로나19 백신을 허위로 접종한 여성 간호사 A씨를 위조 및 횡령 혐의로 체포했다. 경찰이 공개한 주사시 폐쇄회로 CCTV 영상에 따르면 A씨는 주사기에 담긴 코로나19 백신을 휴지에 따른 뒤 주사를 투여했다. 접종받은 사람은 백신 증명서를 발급받으려는 백신 반대론자로 확인됐으며 A씨가 접종받은 부스터샷도 가짜인 것으로 파악됐다. 강력한 백신 독려 정책을 실시 중인 이탈리아에선 최근 방역 패스를 발급받기 위해 허위로 백신을 투여하는 사례가 잇따라 적발되고 있다. 이탈리아 수사 당국에 따르면 최근 몇 달 사이 의사 3명을 포함한 의료 종사자 수십 명이 허위 백신을 투여한 혐의로 기소되거나 수사를 받았다. 지난해 12월 초 이탈리아 북부 토리노에선 백신 반대론자인 50대 치과 의사가 백신 접종에 실리콘 팔을 사용해가지고 적발되기도 했다라고 뉴스가 난 적이 있죠. 팔을, 가짜 팔을 달고 가가지고 아, 여기다가 백신 놔주세요 이랬대. 야, 이거 백신 의무화는 아무튼 이탈리아에서는 이런 사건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프랑스도 백신 패스 강화를 시킨다고 하네요. 프랑스는 미접종자 공공장소 전격 금지라고 합니다. 근데 프랑스에서는 또 그걸 반대한다고 나와서 사람들이 시위를 하고 있잖아요. 시위하는 사람들 아무도, 물론 마스크 쓴 사람도 있지만 한 99%가 마스크를 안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마스크 안 쓴 거 보이죠? 프랑스 의회가 코로나19 백신 미접종자의 식당 등 시설 이용을 금지하는 백신 패스 법안을 통과시켰다. 자, 한번 봅시다. 변경된 지침에 따라 16세 이상 코로나19 백신 미접종자는 식당, 영화관, 장거리 대중교통 이용을 제한받는다. 이전까지 미접종자도 코로나19 음성 확인서나 회복 증명서를 제출할 경우 시설 출입이 허용됐었지만 강화된 법안에 따라 해당 조건이 삭제됐다. 위조 백신 패스에 대한 벌금을 강화하고 신분증 검사를 통해 위조 패스 사용도 막을 수 있도록 했다. 현재 프랑스 성인 91% 이상 백신 접종을 완료한 만큼 백신 패스 강화를 통해 접종을 독려해도 유의미한 효과를 내기 어렵다는 지적이다. 아, 프랑스도 보니까 백신 접종률이 굉장히 높아요. 한국이랑 비교했을 때 한국은 지금 백신 접종률이, 한국은 지금 1차가 86.7%, 2차가 84.8%고요. 그 다음에 3차도 45.5%. 한국도 꽤 높습니다. 근데 프랑스도 꽤 높은 편이니, 프랑스 91%면 진짜 높은 거야. 근데 이제 나머지 안 맞은 사람들이 시위를 하는 것 같은데, 아무튼 프랑스 백신 패스 강화시켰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태국. 여러분들, 태국에서는 첫 오미크론 사망자 발생했다고 합니다. 물론 약간 좀 이렇게 건강이 원래부터 안 좋던 80대 여성이었다고 하는데, 태국에서도 지금 부스터샷을 빨리 이게 맞는 것을 이제 추진 중이라고 합니다. 일단 태국은 인구가 7,200만 명이잖아요. 66%가 일단 백신 접종을 완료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추가 백신 접종 비율은 14.9%라고 하는데, 태국은 일단 조금 느린 편이죠, 그죠? 태국도 제가 잘 살펴보는 이유가 코로나 풀리면 태국도 빨리 가고 싶은 나라 중에 한 곳이기 때문에 주의 깊게 보고 있습니다. 태국, 싱가폴 뭐 이런데, 대만, 여러분들 제가 좋아하는 나라 몇 개 있잖아요, 그죠? 동남아 쪽. 그런 데는 일단 우선순위로 갈 거기 때문에 일단 계속 지켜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유럽에서 또 한 나라가 백신 접종 의무화를 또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거기가 어디냐? 자, 믿을 건 백신뿐이다. 백신 접종 의무화 잇따라 어디냐? 오스트리아. 오스트리아 유럽에서 처음으로 모든 성인에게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의무화하기로 했습니다. 오미크론 변이에 맞서기 위해서 백신 외에는 대안이 없다는 인식이 커지면서 백신 접종 의무화를 도입하거나 추진하는 나라들이 늘고 있습니다. 오스트리아 백신 접종 의무화 했다고 합니다. 야, 이거 백신 접종 의무화하는 나라들도 점점 많아지네요. 그리고 여러분들 영국은, 자 보세요. 영국은 이제 완전 이제 with 코로나로 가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게, 영국은 자가격리 의무를 철폐를 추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발표한 게 코로나랑 사는 법을 배우자. 이건 이제 완전 진짜 푸는 거야. 보리스 존슨 영국 총리가 지난 2년간 영국 국민의 생활을 지배해온 이른바 코로나 비상법의 영구적 폐지를 원하고 있다고 전했다. 한 정부 고위 관리는 팬데믹 기간에 많은 법적 의무가 부과됐다며 관리 가능한 상황으로 접어들면 법률적 제한은 더는 필요하지 않게 될 것이라고 말했다. 그는 이어 존슨 총리는 가능한 한 빨리 일상으로 돌아가기로 마음을 굳혔다라고 붙였다. 그러니까 이제 with 코로나 하면서 코로나랑 같이 사는 법을 배우면서 백신 패스도 폐기하고 재택근무 공고 폐기하고 이런 거를 다 폐기하는 거를 영국은 추진을 하고 있다네요. 일단 여러분들 영국 인구가 6,700만 명, 이때까지 확진을 한 확진자 수가 1,500만 명, 약 한 23% 정도? 22%에서 23% 정도의 확진자가 있었다라는 거죠. 어떻게 되는지 지켜봐야 한국도 따라 하든가 말든가 하지. 한국이 지금 약간 느낌이, 한국은 약간 여러 가지 정책이나 이런 것들이 약간 좀 느려요.
조금 느리면서 뭐 백신도 살짝 늦었고 한국은 살짝 뭐 조금 느리게 가고 있는데, 일단 한국에서는 이렇게 느리게 갔을 때 좋은 점이 뭐냐면 다른 나라들이 하는 걸 보면서 그 결과를 봐가지고 좋은 결과가 나오는 거는 가져다 쓰고 안 좋은 결과는 그냥 저렇게 하면 안 되겠다라고 교훈을 얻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좋지 않나. 한국이 지금 보면 살짝 그렇게 하고 있죠, 그죠? 지금 이제 뭐 유럽이랑 미국이 with 코로나로 그냥 사람들을 풀었을 때 과연 이게 나라가 어떻게 될지, 와, 이것도 어떻게 보면 실험이죠. 가보지 않은 길을 가는 거 아니야. 근데 만약에 사망률만 줄어들고 위중증자만 안 나온다면 그냥 이제 일상으로 돌아가는 거는 그냥 시간 문제인 것 같은데.